안녕하세요. 애플 맛집 슈피겐입니다. 아이폰 일레븐 출시를 맞이해 네이버와 슈피겐이 함께 브랜드데이를 준비했는데요. 더블 할인은 물론 아이폰 일레븐을 무려 다섯 대나 드립니다. 지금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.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팔 일 단 하루 더블 할인부터 아이폰 일레븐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. 모든 이벤트는 네이버에 슈피겐 아이폰 십일 쏜다를 검색해 주셔야 참여 가능합니다. 첫 번째, 전 품목 더블 할인. 슈피겐 전 제품을 삼십 퍼센트에 십일 퍼센트 더블 할인까지 준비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. 두 번째, 함정 없는 럭키박스 시즌 투. 일 차, 이 차, 삼 차, 그리고 카톡 친구만을 위한 사 차까지 진행되며 차수별 오백 명 선착순입니다. 아이폰 일레븐부터 상품권까지 밑져도 본전 이상이니까 꼭 참여해보세요. 세 번째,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. 슈피겐 채널 구독, 지금 시청하시는 영상을 좋아요 하신 후에 이메일을 댓글로 작성해주세요. 추첨을 통해 아이폰 일레븐을 또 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공개 설정을 해주셔야 당첨이 가능합니다. 공개 설정 여부를 꼭 확인해주세요. 구독자 이벤트 당첨은 이십팔 일 오후 여덟 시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 추첨할 예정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상세하게 적어둘 테니까 꼭꼭 읽어보세요. 그럼 저는 라이브를 통해 뵐 수 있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 안녕.